안녕하세요, 징계맨입니다. 오늘은 베이프코리아에서 보내줬고요. 새로 나온 베이프코리아 마르키사 머스켓하고 파파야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포홉 두 개, 페홉 두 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파야하고 샤인머스켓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샤인머스켓은 과일로 먹어봤는데 제가 파파야는 과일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뭐 조리된 음식으로만 먹어봤어요. 쏨땀이었나? 그걸로 먹어봤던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제 느낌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을 얘기해드리면은 압도적인 달콤함, 싱그러운 햇살을 받고 자란 샤인머스켓, 탱글탱글한 포도 아래 청량하고 달콤한 멜로디라고 하고요. 파파야, 신이 내린 천사의 열매, 콜럼버스도 반한 부드럽고 달달한 맛, 독특하고 향기로운 과즙이 부드럽게 녹아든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는 구 점 팔 엠지로 나왔고 육십 밀리리터는 삼 엠지로 이렇게 출시가 됐어요. 제가 최근에 주로 쓰고 있는 기기가 에이치 원이에요. 매장에서 밀고 있는데 유엘 연팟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걸로 리뷰를 진행하고 폐호흡은 클레이토샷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켓부터 얘기를 해보면은 베이스에 좀 은은하게 body감이 깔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 포도가 강하다 보니까 아, 상큼함이 느껴진다, 뭐 이렇게 많이 느끼실 것 같고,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알로에나 청포도 그런 액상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아, 좀 더 body감이 있는 느낌이다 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포호흡에서는 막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것 같진 않고 아, 페어호흡에서 그렇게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 자체가 엄청 달고 뭐 엄청 시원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중간 정도의 단맛, 그리고 쿨링도 중간 정도의 막 과하지 않게 들어가가지고 뭐 아무나 좀 약간 호불호 없이 예, vaping 가능한 액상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파파야도 해볼게요. 상큼하고 달달해요. 누가 먹어도 그냥 맛있는 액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샤인머스켓 먼저 먹었을 때는 좀 약간 진하기가 아쉽다 이렇게 느껴졌었는데 파파야는 진하기도 적당하고 아 그리고 선명도도 잘 느껴진다 이렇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매장에서 판다고 하면은 샤인머스켓은 좀 약간 익숙한 맛, 아, 무난무난한 맛 이런 걸로 추천드릴 것 같고, 파파야는 새로 나온 액상인데 상큼 달달한 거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면은 어, 잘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쿨링은 머스켓보다 좀 더 있는 것 같고 단맛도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날 더운데 어, 시원 달달한 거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잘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베이프코리아 마르키사 이거 이포홉하고 폐홉 둘 다 해봤잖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포홉보다는 폐홉에서 그 느낌이 더 잘 산다 이렇게 느껴지고, 이포홉으로 vaping을 한다고 하면은 영 같은 거 말고 뭐 발라리안이나 에이치원 브이스로 이런 거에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베이프코리아에서 액상 추가로 보내주셨는데 요거 각각 한 병씩 아, 총 네 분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칠월 이십일일 날 네 명 뽑아서 댓글 달아드리고 연락처 받으면은 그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프코리아 마르키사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